가난한 농부 김서방 댁에는 세 딸이 있었지만 삼 년째 이어진 흉년으로 집안은 거덜이 났고 결국 막내딸 순이를 기생집에 팔기로 결정했습니다. 열 살 순이는 밤마다 엄마가 방 안에서 우는 소리를 들으며
엄마, 내가 뭘 잘못했어?
라고 물었지만 엄마는 딸을 끌어안고
아무 잘못 없어. 엄마가 못나서 그래.
라며 목 놓아 울었습니다. 기생집 포주 마담이 집에 찾아온 날 엄마는 쌀 한 가마니와 은전 다섯 냥을 받고 딸의 손을 넘겨야 했습니다.
이 계집애 얼굴 하나는 곱네. 노래나 춤은 할 줄 아나?
포주 마담은 순이의 턱을 붙들고 이리저리 돌려보며 물었고 순이는 겁에 질려 엄마 치맛자락을 꽉 움켜쥐었습니다. 아버지는 그날 이후 집에 들어오지도 않았고 큰언니와 둘째 언니는 순이를 똑바로 쳐다보지도 못한 채
순아, 미안해.
라고만 중얼거렸습니다. 순이는
언니들, 내가 가면 우리 집 쌀 많이 생겨?
라고 물었고 언니들은 그 말에 방 안으로 들어가 통곡했습니다. 순이가 떠나기 이틀 전 엄마는 순이를 데리고 뒷산 우물가로 갔습니다.
순아, 이리 와서 엄마 옆에 앉아봐.
엄마는 딸의 손을 꼭 잡고
순아, 내가, 내가 머나먼 곳으로 가게 됐어. 거기 가면 엄마를 자주 못 볼 거야.
라고 말했고 순이는
엄마, 나 어디 가는데? 멀어? 명절에는 올 수 있어?
라며 천진하게 물었습니다. 엄마는 딸의 얼굴을 두 손으로 감싸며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순아, 거기 가서도 밥 굶지 말고, 아프지 말고, 누가 때리거든 참지 말고 엄마한테 말해. 엄마가, 엄마가.
엄마는 말을 잇지 못하고 딸을 끌어안았고 순이는
엄마, 왜 울어? 내가 잘할게. 걱정 마.
라며 오히려 엄마를 달랬습니다. 그날 밤부터 엄마는 잠을 자지 않았습니다. 낡은 보자기 조각들을 모으고 집안에 남은 천 조각이란 천 조각은 다 긁어 모아 바느질을 시작했습니다.
이것들로 뭘 만들어?
큰딸이 물었지만 엄마는 대답도 하지 않고 밤새 바늘을 움직였습니다. 이틀째 밤 엄마의 손가락에서는 피가 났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손 다쳤어요.
둘째 딸이 놀라 외쳤지만 엄마는
괜찮아. 이거 내일까지 다 만들어야 해.
라며 피 묻은 천을 입에 물고 다시 바느질을 이어갔습니다. 순이는 엄마가 밤새 무언가를 만드는 것을 보며
엄마, 그게 뭐야? 나 줄 거야?
라고 물었고 엄마는 딸을 보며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응, 우리 순이 줄 거야. 예쁘게 만들고 있어.
라고 대답했습니다.
순이는 신이 나서
와, 엄마가 나한테 뭐 만들어줘? 고마워.
라며 깡충깡충 뛰었지만 엄마의 눈에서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밤 엄마는 작은 보따리 하나를 완성했습니다. 낡은 천 조각들을 이어 붙여 만든 초라한 보따리였지만 그 안에는 엄마가 평생 모아둔 것들이 하나씩 들어갔습니다. 엄마는 보따리를 쓰다듬으며
순아, 엄마가 너한테 줄 수 있는 건 이것밖에 없구나.
라고 중얼거렸고 그 목소리는 절망으로 가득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포주 마담이 가마를 끌고 왔고 순이를 데려가려 했습니다. 순이는 엄마에게 달려가
엄마, 나 금방 올게. 엄마 보고 싶으면 어떡해?
라고 울었고 엄마는 딸을 꼭 안고
순아, 엄마도. 엄마도 너 보고 싶을 거야.
라며 온몸을 떨었습니다. 포주 마담은
아이고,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거야? 빨리 떼어내.
라며 순이를 엄마 품에서 강제로 끌어냈고 순이는
엄마, 엄마.
를 외치며 가마에 실렸습니다. 가마가 출발하려는 순간 엄마가 헐레벌떡 달려와
잠깐만요. 잠깐만.
이라고 외치며 작은 보따리를 들고 왔습니다. 엄마는 숨을 헐떡이며 순이에게 그 보따리를 건네며
순아, 이거. 이거 엄마가 너 주려고 만든 거야. 절대 잃어버리지 마.
라고 말했고 순이는 보따리를 받아들며
엄마, 이게 뭔데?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는 딸의 손을 꼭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순아, 이건. 이건 내 혼수 보따리야. 언젠가 내가 좋은 사람 만나서 시집갈 때 쓰렴. 그때까지 절대 열어보지 말고 잘 간직해.
순이는 고개를 갸웃하며
엄마, 혼수가 뭐야? 시집은 뭐야?
라고 물었지만 포주 마담이
됐어, 이제 가자.
라며 가마를 출발시켰습니다. 가마 안에서 순이는 보따리를 꼭 안고
엄마, 엄마,
를 중얼거리며 울었고 뒤돌아보니 엄마가 길바닥에 주저앉아 통곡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나 금방 올게. 기다려.
순이는 소리쳤지만 가마는 점점 멀어졌고 엄마의 모습은 작은 점이 되어 사라졌습니다. 한양 기생집에 도착한 순이는 화려한 건물과 낯선 여자들을 보고 겁에 질렸습니다.
어머, 이번에 온 애는 정말 어리네. 겨우 열 살.
기생 언니들이 순이를 보며 수군거렸고 포주 마담은
어려서 좋지. 일찍 가르치면 최고급 기생으로 키울 수 있어.
라며 음흉하게 웃었습니다. 순이는 작은 방 하나를 배정받았고 그곳에서 엄마가 준 보따리를 꺼내 품에 안았습니다.
엄마. 나 여기 무서워. 빨리 데리러 와.
순이는 보따리를 쓰다듬으며 울었고 그것만이 엄마와 연결된 유일한 끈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순이는 혹독한 훈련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춤이 뭐 이래. 다시.
교방 선생은 대나무 회초리로 순이의 종아리를 때렸고 순이는
아파요. 그만해주세요.
라며 울었지만 회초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밤이 되면 순이는 방으로 돌아와 엄마의 보따리를 안고
엄마 여기 너무 아파 엄마.
라며 흐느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순이는 더 이상 엄마를 찾지 않게 되었습니다.
엄마는 날 버렸어. 나한테 쌀이랑 돈 받고 팔아버렸잖아.
순이는 그렇게 생각하며 마음을 닫았지만 유일하게 엄마의 보따리만은 절대 버리지 않았습니다.
이건, 이건 엄마가 준 거니까.
순이는 보따리를 베개 밑에 숨기며 중얼거렸습니다. 어느 날 밤 다른 기생 언니가 순이의 방에 들어와
야, 너 그 보따리 뭐야? 안에 뭐 들었는데 그렇게 아끼냐?
라며 빼앗으려 했습니다. 순이는 보따리를 꽉 안고
안 돼. 이건 내 거야. 절대 못 줘.
라고 소리치며 필사적으로 지켰고 언니는
쳇, 그렇게 아끼는 게 뭔지 궁금하네.
라며 나갔습니다. 순이는 보따리를 열어볼까 고민했지만 엄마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시집갈 때까지 열어보지 마.
순이는 보따리를 다시 품에 안으며
엄마 시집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엄마가 열지 말래서 안 열어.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이 년이 지나 순이는 열두 살이 되었고 이제는 제법 춤과 노래를 배웠습니다. 포주 마담은
순이, 너 이제 슬슬 손님 받아야지.
라며 순이를 화장시켰고 순이는 거울 속 낯선 자신의 모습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 나. 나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순이는 방으로 돌아와 보따리를 꺼내며
엄마, 나 시집은 못 갈 것 같아. 미안해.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순이는 열다섯 살이 되자 기생 이름 춘향을 받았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손님을 받는 기생이 되었습니다.
춘향아, 오늘 저 양반이 너를 점찍었으니 잘 모셔라. 돈 많은 분이시다.
포주 마담은 순이를 떠밀었고 순이는 떨리는 손으로 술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술자리가 끝나고 방으로 돌아온 순이는 엄마의 보따리를 꺼내 안고 울었습니다.
엄마, 나 더러워졌어. 엄마가 말한 시집은 이제 못 갈 것 같아.
순이는 보따리를 쓰다듬으며
그래도 이건 이건 버릴 수 없어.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세월이 흘러 순이는 스무 살이 되었고 한양에서 손꼽히는 기생이 되었습니다. 남자들은
춘향이는 얼굴도 곱고 재주도 뛰어나다.
라며 앞다투어 찾았지만 순이의 마음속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나는, 나는 그냥 물건일 뿐이야.
순이는 거울을 보며 자조적으로 웃었습니다. 어느 날 젊은 선비 하나가 순이를 찾아왔습니다.
춘향 낭자, 나는 다른 남자들과 다르오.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하오.
선비는 순이의 손을 잡으며 말했고 순이는 처음으로 가슴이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리, 저 같은 기생을.
순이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선비를 바라보았습니다. 두 사람은 몇 달 동안 만났고 선비는
춘향, 나와 함께 도망가자. 내가 당신을 첩으로라도 들릴 테니.
라고 제안했습니다. 순이는 그 말을 듣고 엄마의 보따리를 떠올렸습니다.
엄마, 나 나도 시집 갈 수 있는 거야?
순이는 보따리를 꺼내며 떨리는 손으로 만졌습니다. 순이는 선비에게
나리, 저, 저한테 소중한 게 하나 있어요. 엄마가 주신 혼수 보따리인데 한 번도 열어본 적이 없어요. 엄마가 시집 갈 때 열어보라고 하셨거든요.
라고 말했습니다. 선비는 웃으며
그럼 우리 혼인하는 날 함께 열어보자.
라고 말했고 순이는 처음으로 행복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선비의 부모가 찾아와 감히 천한 기생년이 우리 아들을 유혹했느냐.
라며 순이를 때렸고 선비는 부모 앞에서
어. 저는 그냥 놀았을 뿐입니다.
라며 순이를 배신했습니다. 순이는 그 자리에 무릎 꿇고
나리, 나리가 절 사랑한다고.
라며 울었지만 선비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났습니다. 그날 밤 순이는 보따리를 꺼내며
엄마, 나 역시 시집 못 가. 기생은 사람 취급도 못 받아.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순이는 보따리를 열어볼까 고민했지만
아니야, 엄마가 시집 갈 때 열어보라고 했어. 나는, 나는 아직 포기 안 해.
라며 다시 보따리를 숨겼습니다. 서른 살이 된 순이는 이제 나이든 기생 취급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춘향이도 이제 늙었네. 새로 온 애들이 훨씬 예쁘지.
손님들은 노골적으로 순이를 무시했고 포주 마담은
춘향아, 너도 이제 슬슬 기생집 나가야 할 나이야.
라며 쫓아낼 준비를 했습니다. 순이는 기생집에서 쫓겨나 작은 방 하나를 얻어 혼자 살게 되었습니다.
엄마, 나 이제 혼자야. 아무도 날 안 찾아와.
순이는 엄마의 보따리를 꺼내며 눈물을 흘렸고 그것만이 순이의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이건 있잖아. 엄마가 준 거.
순이는 보따리를 가슴에 안고 잠들었습니다. 마흔 살이 된 순이는 이제 완전히 늙은 기생 취급을 받으며 하루하루를 근근히 살아갔습니다.
저기 춘향이 아니야? 옛날엔 그렇게 예뻤는데 이제 완전 할멈이 됐네.
지나가는 사람들은 손가락질하며 비웃었고 순이는 고개를 숙인 채 빠르게 걸음을 옮겼습니다.
생계를 위해 순이는 빨래를 해주거나 바느질 품을 팔며 연명했습니다.
춘향이 언니, 이거 품삯이에요.
고맙습니다.
젊은 기생들이 돈 몇 푼을 던져주면 순이는
고맙습니다.
라며 허리를 굽혔습니다. 한때 자신도 저렇게 화려했던 시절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저 먼 옛날 이야기일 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순이는 우연히 고향 마을에서 올라온 행상을 만났습니다.
아저씨, 혹시 저희 마을 김서방 댁 아세요? 제가, 제가 그 집 막내딸인데.
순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지만 행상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김서방? 그 집은 진작에 망해서 다 뿔뿔이 흩어졌다던데. 자세한 건 모르겠소.
순이는 그 말을 듣고 주저앉았습니다.
엄마, 엄마는 어디 계세요? 살아계시기는 한 거예요.
순이는 하늘을 보며 울었지만 하늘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나, 나 한 번도 엄마 보러 못 갔는데. 미안해요, 엄마.
그날 밤 순이는 방으로 돌아와 엄마의 보따리를 꺼냈습니다.
엄마, 나 이제 마흔이에요. 시집은커녕 남자 손도 제대로 못 잡아봤어요.
순이는 보따리를 쓰다듬으며
엄마가 시집갈 때 열어보라고 했는데 나는 평생 기생으로 살다가 이렇게 늙어버렸어요.
라며 흐느꼈습니다. 보따리는 삼십 년이 지나 낡고 해졌지만 순이는 정성껏 키워가며 간직했습니다.
이것만은, 이것만은 절대 버릴 수 없어.
순이는 보따리에 입을 맞추며 눈물을 흘렸고 그것은 엄마와의 유일한 연결고리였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순이는 병에 걸려 자리에 눕게 되었습니다.
기침이 멈추지 않아. 몸도 너무 아파.
순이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떨었지만 돌봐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순이는 떨리는 손으로 보따리를 꺼내 품에 안고
엄마, 나 이제 죽는 건가 봐. 엄마 보러 가는 건가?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며칠을 앓고 나서 가까스로 정신을 차린 순이는 거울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이게 나야?
거울 속에는 주름투성이 할머니가 있었고 한때 한양 최고의 미인이었던 춘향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나, 나 이제 정말 할멈이 됐구나.
순이는 보따리를 꺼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엄마, 나 이제 시집은 못 갈 것 같아요. 이 나이에 누가 날 데려가겠어요.
순이는 보따리를 쓰다듬으며
그런데, 그런데 엄마는 왜 이걸 주셨을까? 안에 뭐가 들었을까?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사십오 살이 된 어느 봄날 순이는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엄마, 나 이제 이거 열어볼게요.
시집은 못 갔지만 엄마가 뭘 넣어주셨는지 알고 싶어요.
순이는 떨리는 손으로 보따리의 끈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열어보지 않았던 보따리, 그 안에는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순이는 삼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보따리의 끈을 풀었습니다.
엄마, 나 이제 열어요.
떨리는 손으로 천천히 보따리를 펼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낡은 종이 한 장이었습니다. 글을 읽을 줄 아는 순이는 그 편지를 펼쳤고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 순아, 엄마가 너를 팔아서 미안해. 엄마는 평생 이 죄를 안고 살 거야. 하지만 순아, 너는 엄마 딸이니까 꼭 행복해야 해. 이 보따리 안에 엄마가 줄 수 있는 전부를 담았어. 내가 좋은 사람 만나서 시집갈 때 이걸 열어보면 엄마가 얼마나 너를 사랑했는지 알 거야. 엄마는 내가 행복하길 매일 기도할게. 마이너스 엄마가.
순이는 편지를 읽으며 목이 메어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엄마, 엄마,
삼십오 년 동안 쌓였던 원망과 그리움이 한꺼번에 터져나왔고 순이는 편지를 가슴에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엄마, 나, 나 시집 못 갔어요. 기생으로 살다가 이렇게 늙어버렸어요.
보따리 안에는 엄마가 자른 머리카락 한 타래가 들어있었습니다. 편지 끝에 작은 글씨로
엄마의 머리카락이야. 엄마가 항상 내 곁에 있다고 생각해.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순이는 그 머리카락을 꺼내 볼에 대며
엄마 냄새. 엄마,
라며 흐느꼈습니다. 그 밑에는 작은 은가락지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건 내 할머니가 엄마한테 주신 거야. 엄마가 시집 올 때 받은 유일한 혼수였어. 이제 내가 가져야 해.
순이는 가락지를 손에 끼워보려 했지만 손가락이 너무 굵어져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엄마, 나, 나 늙어서 이것도 못 끼어요.
순이는 가락지를 쥐고 울었습니다. 보따리 밑바닥에는 작은 주머니가 하나 더 있었고 그 안에는 엄마가 모아둔 씨앗 몇 알이 들어있었습니다.
순아, 이건 우리 집 마당에 있던 봉숭아 씨앗이야. 내가 어디 가서 살든 이걸 심으면 봉숭아 꽃이 피어날 거야. 그 꽃을 보면 엄마를 생각해줘.
순이는 씨앗을 손에 올려놓고
엄마, 삼십오 년이나 지났는데 이게 싹이 틀까요?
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따리 구석에는 엄마가 손수 수놓은 작은 댕기 하나가 있었습니다.
순아, 내가 열 살 때 머리에 매주고 싶었던 댕기야. 엄마가 밤새 만들었어. 너한테 예쁜 옷 하나 못 해주고 보내서 미안해. 이 댕기라도 받아줘.
순이는 그 낡은 댕기를 펼쳐보며
엄마. 엄마가 이걸 밤새 만들어주셨구나. 나한테.
라며 흐느껴 울었습니다. 순이는 보따리 안의 물건들을 하나씩 다시 만져보며 엄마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엄마. 나. 나 엄마가 날 버렸다고 생각했어요. 돈 받고 팔았다고 원망했어요. 미안해요, 엄마. 엄마는, 엄마는 날 사랑했구나.
순이는 편지를 다시 읽으며 평생 쌓였던 오해가 풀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순이는 방 한 구석에 작은 단을 만들고 엄마의 물건들을 정성껏 모셔두었습니다.
엄마, 제가 시집은 못 갔지만 엄마가 주신 사랑은 평생 간직할게요.
순이는 매일 아침 그 앞에 절을 하며 엄마를 그리워했고 봉숭아 씨앗을 화분에 심어 정성껏 가꾸었습니다. 기적처럼 삼십오 년 묵은 씨앗에서 싹이 트기 시작했고 여름이 되자 작은 봉숭아꽃이 피어났습니다. 엄마, 봤어요? 엄마가 주신 씨앗에서 꽃이 폈어요. 순이는 꽃을 보며 눈물을 흘렸고 그 꽃을 보며 엄마와 함께였던 어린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순이는 오십 살이 되던 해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죽기 전날 밤 순이는 엄마의 보따리를 다시 한번 꺼내며
엄마, 나 이제 엄마 보러 가요. 저승에서 만나면 용서해 주세요. 엄마를 오해했던 것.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순이의 손에는 엄마의 편지가 꼭 쥐어져 있었고 그녀의 얼굴에는 평화로운 미소가 번져 있었습니다. 이웃 사람들이 순이의 방을 정리할 때 낡은 보따리와 그 안의 물건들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뭐야? 편지가 있네. 읽어볼까?
그들은 편지를 읽고 눈물을 흘렸고
세상에. 어머니의 사랑이란.
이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람들은 순이를 묻을 때 엄마의 보따리를 함께 묻어주었고
부디 저승에서 어머니와 만나시길.
이라고 기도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이 이야기는 사람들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고 열 살 딸의 혼수 보따리라는 이름으로 남았습니다. 가난 때문에 딸을 팔 수밖에 없었던 어미의 눈물, 그리고 삼십오 년 동안 엄마의 마지막 사랑을 품고 살았던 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모성애의 위대함과 가난의 비극을 동시에 보여주는 슬픈 전설로 기억되고 있습니다.